안녕하세요. 저희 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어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그냥 팬분들이 보고 싶어가지고 찍는 거니까 <laughs> 이해해주세요. 자, 오늘은 어, 일일 주말이죠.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항상 코로나 조심, 오미크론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어, 저는 어, 음, 나중에 어른이 되면 밴드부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연습해서 진짜 기타리스트가 꼭 되어서 저희 유튜브 팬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그냥 길 지나다니시는 여러분들께 귀 호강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열심히 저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유튜브에서 좀 부족한 점이 있다, 어, 좀 뭔가 어떤 어떤 면이 부족하다 라고 하-, 하면 제 유튜브 댓글창에다가 지민이 형, 지민아 뭐가 부족하다, 좀만 더 분발하자 라고 써주시면 제가 저의 부족한 점을 좀 고쳐보도록 할게요. 노력하고, 어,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고 앞으로도 먹방, 여행 많이 지-, 여행 영상들 찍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처음 찍을 때도 영상은 재밌게 봐주되, 어, 악플은 쓰지 말아달라. 네, 영상은 재밌게만 봐주세요. 방방바. 방송은 방송으로만 봐라 라는 뜻이에요. 방방바가. 아시겠죠? 방송은 방송으로만 봐라. 오케이? 그리고, 어, 저한테 뭔가 악감정 있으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내 영상을. 맨날 내 영상 보시고 영상이 그따구야. 나 처음에 찍을 때도 어떤 분이 나한테 댓글로 옛날에, 아주 옛날에 내가 처음 유튜브 가입하고 좀 그 다다음 날에 찍었더니 왜 영상이 그따구냐라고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두 분이. 한 분은 여자분이었고 한 분 남자였어요. 근데 아 그때 그 당시 제가 유튜브에도 말씀드렸어요. 팬분들께. 영상을 재밌게 봐주되 악플, 쓸데없는 말, 어, 하지 말아주세요. 저, 저 영상을 보시고 기분 나빠실 거면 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굳이 왜 제 영상을 보시고 기분 나빠졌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경고드립니다. 아시겠죠? 영상 재밌게 봐주되 이상한 말은 쓰지 말아달라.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어, 앞으로 제가 좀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먹방 유튜버, 여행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사진을 찍는 거에 너무 꽂혀가지고 나중에 사진 기자도 아마 할, 어, 하고 싶은데, 어, 일단은 더 분발해보고 그래도 안 된다면 뭐 할 수는 없는 거죠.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어, 자영업자분들, 소영업자분들 힘내세요. 어, 코로나 때문에 다들 자영업자분들도 많이 힘드시고, 음, 소영업자분들도 많이 힘드실 텐데 진짜 힘내세요. 어, 아무튼 다들 코로나 오미크론이 끝나 종식이 되면, 어, 저와 함께 같이 나가서, 어, 재밌게 놀고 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이 다가오길 꼭 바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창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사랑해요. 여러분들. 어, 아마 내가 한 사월달 아니면 오월달에 아마 찍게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이번 주는 아마 못 찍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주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학원도 있기 때문에 못 찍어요. 예, 이해해주세요. 아무튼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빠윙.